자, at 팔을 리뷰해 볼까 하는데요. 이 전차는 육 tier 전차인데 구축 전차인데 구축답지 않게 굉장히 몸빵이 좋습니다. 거의 육 tier가 탑일 경우에는 거의 무적이라고 볼 수 있어요. 근데 칠 탑방을 끌려와서 조금 소심하게 플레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요거는 지금 저희 아군이 저기서 매복을 하고 있죠. 근데 저기서 같이 매복하면은 답이 안 나오고 저 풍차 위로 올라오는 거를 견제해 주기 위해서 저는 요 언덕에 자리를 잡았습니다. 저 풍차 위에서 저렇게 hull down을 해버리면 아군이 피해를 많이 보거든요. 그래서 나오길 기다렸다 쐈는데 하필 또 티거예요. 엄청 단단한 티거인데
제대로 한방 먹였습니다. 관통 성공.
티거가 또 저를 보기 시작했죠.
적 관통. 제대로 맞췄습니다. 맞췄습니다. 지금 불가능. 제대로 한방 먹였습니다. 시원하게 뚫었습니다.
티거한테 계속 맞더라도 피가 없는 저 소코다를 잡아줘야지 아군들이 유리하거든요. 소코다가 디피엠이 엄청 좋아서 빨리 없애야 됩니다.
먹였습니다. 적 전차 손상. 적 전차 제압. 나이스 샷. 시원하게 뚫었습니다. 맞췄습니다. 공격 성공.
이 전차는 초보 때 타면은 엄청 좋은 것 같아요.
공격 성공. 좋았어.